천정배 이 세 분이 이언주 네 분이 당대표 나왔을 때 정동영 후보가 천정배 후보가 물어요.
예. 네네.
바른정당과 통합할 것이냐? 그러니까 절대 하지 않는다.
아.
그런 거 하지 않는다. 라는 동영상이 이제 찾아내가지고 지금 카톡으로 돌리고 있더라고요.
어. 그렇습니까?
저도 제 페이스북에 있는데 만약 여기가 지금 티비라고 하면은 교통방송은 티비 안 내줘야 돼.
예.
너무
<laughs>
그러면 다른 방송이 죽어요.
아니 저 대표님 저 티비 있습니다. 정봉주 의원이 하는 그 저 품격 시대도 나가고 있고요.
아, 그, 그, 그 아니 그 뭐 제대로 된 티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방송이 죽어. 전부 교통방송만 시청하기 때문에.
아, 워낙 훌륭한 방송이잖아요.
아, 그래 아무튼 그럼 제가 대통령 되면 해줄게요.
네. 아, 아 이거 갈등되네요.
<laughs> 아무튼 거기에 보면은 다 그게 나와요.
<laughs> 자, 예. 아, 예.
어? 제가 참 꼭 보여주고 싶은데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저기 제가 바로 저 카톡 아이디 보내 올리겠습니다.
저는 뭐 거기까지는 못해요. 어?
<laughs>
사실이 아닌 이야기 주장을 하는 이런 것은 도저히 아무에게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그 해당 부분 나오는 예, 예, 네,
예, 바른정당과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합당 추진은 없는 겁니까?
아 예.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보세요.
어, 오늘 나오겠네요.
많이 많이 나와요.
기사에. 예. 자, 대표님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분에서 이제 또 저기 그 제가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지금 정치 구단이라고 불리실 정도로 정말 이 정치계를 꿰뚫고 계시는데 한편으로 보면 박, 아, 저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 합당을 했다 탈당을 했다가 분당을 했다가 하는 그런 전과들이 꽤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일이 또 벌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예견하시지 않았을까? 왜 모르셨을까? 예견하시고도 그러셨을 것 같진 않은데 그런데 당시에 어떤 판단으로 이 안철수 전 대표, 안철수 대표와 당을 같이 하실 생각을 하셨었는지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어봐 달라고. 모르셨어요? 이거 이런 일이 또 벌어질 거다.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져요.
<laughs> 아니 저기 김어준 공장장 그 저 입국 금지 처분을 만들어낼 정도로 능력 있으신 분께서 <laughs> 스스로를 원숭이로 <laughs> 비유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잖아요.
예.
사람은 누구나 오판할 수 있고 그렇지만은 누구를 속인 사람이 나빠요.
아, 네. 아,
속임을 당인 사, 당한 사람이 나빠요. 그렇지만 같은 사항을 두 번 속임을 당하면 속임 당한 사람이 바보고 잘못이에요.
그렇죠. 예. 네. 음, 아니, 지금 첫 번째시다, 대표님께서는 그런 말씀이시.
제가 꼭 그렇게 답변해야.
<laughs>
이게 저 우리 이정열 판사가 김어준 공장장한테 감염 많이 됐네.
아니요, 저희 이제 스타일이, 스타일이 정확한 답변을 받아서 조서에 올려놔야 그래가지고 판결문 쓸 때 <laughs> 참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 담지 마세요. 지금 사무장이 무슨 건방지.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어떻든 아까 그 투표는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좀 저 오늘부터는 이제 떨어질 거라고 하셨는데 안철수 대표나 이 통합파 쪽에서는 고무보다 더 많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그렇게 홍보 고무적인 것으로 보이고 또 우리는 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첫날은 그렇게 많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네. 예. 예. 아, 네.
그걸 감안해서 들으세요.
아.
정치인 말은 정치인은 말은 좀 감안할 필요가 있고 정치인은 유리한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우리가 판사예요? 우리 피고인은 자기도 그러잖아요.
어, 예.
재판할 때. 피고인이 유리한 얘기만 해라.
네.
그리고 불리한 얘기는 거부, 진술 거부해도 된다 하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거기서는 그러더니 또 여기서는 그렇게 바뀌어 사람이.
아니, 근데 지금 대표님 여기 피고인으로 계신 게 아니니까.
어, 나 피고인이에요. <laughs>
<laughs> 어, 자, 그러면 지금 저기 통합 관련해가지고 계속 지금 이제 이번 주 현안이 되고 있어서 통합으로 이제 결론이 나왔을 때 뭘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고 넘어야 될 산이 많습니다만, 그럼 이제 대표님을 비롯한 이 통합 반대파 쪽에서는 어떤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겁니까? 이 시나리오라든가, 예, 로드맵 어떠죠?
그러기 전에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네네.
<clears throat> 정당이라는 것이 국고보조, 국민 세금으로 움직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전에 전라남도 지사 나왔다가 이제 실패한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문자 비용만 이십억 넘게 써가지고 도저히 선거를 못하겠다.
예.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지금 당비로
예.
박지원님, 이정열님 당원 이름을 넣어서 투표를 하라고 이렇게 독려를 하고 있고 찬성하라고 독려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 아, 투표하라고. 예. 네. 네.
그런데 어떤 분이 오늘 아침에 보내왔는데 어제 열한 번을 받았대요.
아,
그리고
폭탄이네요.
저희 사무국장도 열 번 받고
예.
어떤 분은 여섯 번 받았다는 사람이 제일 적어요.
네.
엄청나게 보낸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박지원 아내한테 하라고요.
예. 예. 어, 왜요?
저는 반대하는 걸 아니까. 이래서 과연
그것까지 지금 신경을 쓰고 하고 있다.
과연 그렇죠.
네. 아.
과연 국민 보조 혈세로 이러한 것을 사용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가?
음. 네.
이걸 아마 좀 해야 되겠고, 제가 당대표를 하면서는 매월 국민의 혈세이기 때문에 당 재정을 의원총회에 보고하고 의원들의 질문을 받고
네. 음.
홈페이지에 공고를 했어요.
예, 당원들도 알아야 되고요, 지금.
예.
예.
그런데 국민도 알아야죠.
네.
국민 돈이에요.
그렇죠.
어?
예.
그런데 지금 이 안철수 대표가 당대표 돼서 제가 요구했어요. 우리가 당 개혁 차원에서 이걸 공고했는데 왜 안 하냐?
네.
그러니까 김관영 사무총장이 하겠습니다.
예.
이런 짓 해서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참 바로 직전 대표로서 돈 쓰는 것까지 얘기하는 것은 좀 소인배 같지만은 저는 국민 돈이고 이건 말이죠.
아, 아직 네. 아, 근데 국민 돈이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그 이십억 들었다 하는 그 얘기를 상기시키면은 이거 어제만 하더라도 제가 생각할 땐 수억 들었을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오늘 삼 일간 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하고, 네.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문제 제기를 했기 때문에 김관영 사무총장은 이동섭 선관위원장은 중단해라, 하지 마라 하는 얘기를 듣고요.
네. 예. 네.
그러면 이것이 당원 투표가 법정 요건을 갖춘 삼분의 일이 투표해서 가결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전당대회만이 통합을 해산을 선언할 수 있어요.
그렇죠. 법적으로 그렇죠. 네.
아니 부장판사 출신이 법적으로 법적으로 해야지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안철수 대표 측 통합파 쪽에서는 이런 법적인 요건을 피해가기 위해서 전당원 투표라는 걸 끌어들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사무장밖에 못해. 그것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철수 신임 투표예요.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서울시장은 유권자 몇 명 이상이 투표해야 된다 하는 법이 없어요.
네. 없죠. 네.
그러나 소환 주민투표법의 남발을 막기 위해서는 유권자, 즉 국민의 삼분의 일이 투표에 참가해서 과반수 찬성이 돼야 의결된다 해요.
네. 네, 그렇죠.
그건 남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과연 우리 당헌 당규에도 국민을 당원으로 바꿔놓은 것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즉 전당원 투표제가 누구나 신청하면은 남발되기 때문에 억제를 시켜놓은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도 삼분의 일이 돼야 된다.
예.
어? 오세훈 무상급식 나쁜 투표해가지고 삼분의 일 안 되니까 개봉도 안 하고 덮었잖아요.
예. 그때 주민 투표했었죠. 네. 네.
이번도 저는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데 안철수 측에서는 아니다.
네. 예.
내 신임 투표 되니까. 박지원 당신도 십구 퍼센트 투표해서 대표됐고 내가 될 때는 이십사 퍼센트.
네.
그때는 또 경쟁자가 천정배, 정동영, 이언주 세게 붙었으니까 투표가 더 한 거예요.
예. 네.
그렇게 했을 때도 이십사 퍼센트가 했기 때문에 그 필요 없다 삼분의 일.
네.
그렇지만 그것은 당헌 당규, 우리 당헌 당원 일 호의 당규, 예, 당규.
일 호 당규. 예, 당원, 당, 당원 규정 있죠. 예.
역시
예. 이십오 조인가? 막 그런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예.
법조인이라 다 공부해가지고 오셨군.
예, 저기, 이렇게 다 자료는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네.
<laughs>
어, 이런 말이 또 있습니다. 저기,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 이제 이천십오 년에 새정연 혁신안이 나왔을 때 당시에 그, 당시 이제 문재인 대표의 새정연 혁신안을 놓고 그 반대를 하면서 어떤 형태의 그 뭐 여론조사든 뭐 당원 투표든 이런 거 다 반대한다 할 때 그 근거로 들었던 것이 혁신을 해야 되는데 이게 대표에 대한 신임 투표로 변질돼 버리기, 버리니까 본질을 흐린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 말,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지금 이 국민의당의 이 전당원 투표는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오히려 신임 대표, 대표, 신임 투표로 가고 있거든요. 이게 좀 모순되지 않느냐 이런 지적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게 뭐 안철수 대표야말로 진짜 참 착하고 좋으신 분이었는데
네. 왜 또 과거형입니까?
정치를 하다 보니까 저렇게 오염이 빨리 되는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인가 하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차라리 저분은 의사보다는
아. 네.
그 연예계로 나갔으면은 아주 잘했을 것 같아.
백신.
감수성이 예민한.
아.
그런데 또
예.
어떻게 그렇게 거짓말을 잘하는지. 아까도 봤잖아요. 불과 사 개월 전에 절대 티비 공개 토론에서 후보자들이 질문하니까 통합 안 한다.
예. 예. 네.
그리고 저한테 제가 안철수 대표에게 얼마나 충성을 해줬습니까?
네.
저에게도 선배님 통합 통짜도 안 꺼냅니다.
네.
중진들, 전직 대표, 당원들, 우리 의원총회에서도 통합 통짜도 안 꺼낸다.
네.
그리고 연대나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했던 분이 유승민하고 만나서는 바꿨단 말이에요. 지금 어?
음.
이천십오 년 새정연 신임투표에 대해서도 반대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이천십오 년은 이 년 전이나 되니까 저도 잊어먹었어요.
아, 시효가 지났다.
아니, 그렇게 좀 바꿀 수도 이, 이게, 이게 뭐예요?
<laughs> 네. 아, 그런 시간이 지났다.
바로 엊그제하고 저하고 점심 먹으면서 얘기하고 나서 기자한테 가서 두 시간 만에 통합만이 살 길이다.
예. 예.
그래서 첫째는 무신분립.
음.
음?
신일기를 써야 된다.
지도자가 신뢰가 없으면은 국민이 따르겠어요?
네. 네. 그렇군요. 예.
다 그게 나와요.
아, 예.
어? 제가 참 꼭 보여주고 싶은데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저기, 제가 바로 저 카톡 아이디 보내 올리겠습니다.
저는 뭐 거기까지는 못해요. 어?
<laughs>
사실이 아닌 이야기 주장을 하는 이런 것은 도저히 아무에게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그 해당 부분 나오는, 예.
예, 바른정당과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
합당 추진은 없는 겁니까?
아, 예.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보세요.
어, 오늘 나오겠네요.
많이 많이 나와요.
기사에. 예. 자, 대표님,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분에서 이제 또, 저기, 그 제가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지금 정치 구단이라고 불리실 정도로 정말 이 정치계를 꿰뚫고 계시는데, 한편으로 보면 박, 아, 저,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 그렇죠.
같은 사항을 두 번 속임을 당하면 속임 당한 사람이 바보고 잘못이에요.
예. 네. 음, 아니, 지금 첫 번째시다, 대표님께서는 그런 말씀이시죠.
제가 꼭 그렇게 답변해야.
<laughs>
이게 저 우리 이정열 부사가 김어준 공장장한테 가면 많이 됐네.
아니요, 저희 이제 스타일이, 스타일이 정확한 답변을 받아서 조서에 올려놔야 그래가지고 판결문 쓸 때 <laughs> 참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 담지 마세요. 지금 사무장이 무슨 건방지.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어떻든 아까 그 투표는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좀 저 오늘부터는 이제 떨어질 거라고 하셨는데 안철수 대표나 이 통합파 쪽에서는 고무적보다 더 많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그렇게 홍보 고무적인 것으로 보이고 또 우리는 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첫날은 그렇게 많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네. 예. 예. 아, 네.
그걸 감안해서 들으세요.
아.
정치인 천정배 이 세 분이 이언주 네 분이 당대표 나왔을 때 정동영 후보가 천정배 후보가 물어요.
네. 예. 네네.
바른정당과 통합할 것이냐?
그러니까 절대 하지 않는다.
아.
그런 거 하지 않는다. 라는 동영상이 이제 찾아내가지고 지금 카톡으로 돌리고 있더라고요.
어. 그렇습니까?
저도 제 페이스북에 있는데 만약 여기가 지금 티비라고 하면은 교통방송은 티비 안 내줘야 돼.
예.
너무
<laughs>
그러면 다른 방송이 죽어요.
아니 저 대표님 저 티비 있습니다. 정봉주 의원이 하는 그 저 품격 시대도 나가고 있고요.
아, 그, 그, 그 아니 그 뭐 제대로 된 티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방송이 죽어 전부 교통방송만 시청하기 때문에.
아, 워낙 훌륭한 방송이잖아요.
아, 그래 아무튼 그럼 제가 대통령 되면 해줄게요.
네. 아, 아 이거 갈등되네요.
<laughs> 아무튼 거기에 보면은
<laughs> 자, 예. 합당을 했다, 탈당을 했다가 분당을 했다가 하는 그런 전과들이 꽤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일이 또 벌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예견하시지 않았을까? 왜 모르셨을까? 예견하시고도 그러셨을 것 같진 않은데 그런데 당시에 어떤 판단으로 이 안철수 전 대표, 안, 안철수 대표와 당을 같이 하실 생각을 하셨었는지 그런 뭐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어봐 달라고. 모르셨어요? 이거 이런 일이 또 벌어질 거다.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져요.
<laughs> 아니 저기 김어준 공장장 그 저 입국 금지 처분을 만들어낼 정도로 능력 있으신 분께서 <laughs> 스스로를 원숭이로 <laughs> 비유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잖아요.
예.
사람은 누구나 오판할 수 있고 그렇지만은 누구를 속인 사람이 나빠요.
아, 네. 아.
속임을 당인 사, 당한 사람이 나빠요. 그렇지 말은 정치인은 말은 좀 감안할 필요가 있고 정치인은 유리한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네. 아.
우리가 판사예요? 우리 피고인은 자기도 그러잖아요.
어, 예.
재판할 때. 피고인이 유리한 얘기만 해라.
네.
그리고 불리한 얘기는 거부, 진술 거부해도 된다 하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거기서는 그러더니 또 여기서는 그렇게 바뀌어 사람이.
아니, 근데 지금 대표님 여기 피고인으로 계신 게 아니니까.
어, 나 피고인이에요. <laughs>
<laughs> 어, 자, 그러면 지금 저기 통합 관련해가지고 계속 지금 이제 이번 주 현안이 되고 있어서 통합으로 이제 결론이 나왔을 때 뭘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고 넘어야 될 산이 많습니다만, 그럼 이제 대표님을 비롯한 이 통합 반대파 쪽에서는 어떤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겁니까? 이 시나리오라든가, 예, 로드맵 어떠죠?
그러기 전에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네네.
<clears throat> 정당이라는 것이 국고보조, 국민 세금.
네. 네.